탄이 밥 먹자. 탄, 기다려. 기다려. 옳지. 자, 운동이. 운동이 이거냐. 어, 운동아, 네 거 여기 있다. 이리 와, 이쪽에서 먹자. 탄 입장 먹게. 이리 와, 운동아. 어, 이거 줄게, 줄게, 줘. 어. 다음에 애들 거 네 개. 하나, 둘, 셋, 네 개 먹었네. 까칠이, 밥 먹자. 까칠이, 앉아. 까칠이, 기다려. 앉아. 옳지. 그 다음에 장군이. 장군이 밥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옳지. 그 다음에 은비야, 밥 먹자. 은비, 밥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옳지. 장군이 천천히 먹네. 까칠이도 천천히 먹어. 탄이 다 먹었어? 곰돌아, 제일 늦게 줬어. 곰돌이, 앉아. 기다려. <laughs> 곰돌아. <laughs> 먹어. 아이고, 천천히 먹어, 곰돌. 천천히. 곰돌아, 천천히. 더 천천히. <laughs> 또 치워줄게. 다 먹냐 너희들은? 까치도 다 먹었어? 또치. 또치야, 많이 기다렸어? 너는 밖에 못 나오니까 그러지. 또치야, 저쪽으로 가자, 밥 먹으러. 아, 여기서 먹을까? 또치, 밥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? 기다려. 앉아. <laughs> 앉아있구나. 응, 이리 와. 어, 앉아. 옳지.
잘 먹네, 도치. 도치 천천히 먹어, 도치야. 도치 천천히 먹어. 산책 가자.